사무엘라 13장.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아들 압론이 저를 연애하나. 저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압론이 그 누이 다말을 인하여 심하로 병이 되니라. 압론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저는 다윗의 형 심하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저가 압론에게 이르되 왕자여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뇨 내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뇨 압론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이 누이 다말을 연애함이니라 요나답이 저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하다가내 부친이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말하기를 청컨대 내 누이 다말로 와서 내게 식물을 먹이되 나 보는 데서 식물을 차려 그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암눈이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저를 볼 때에 왕께 고하되, 청컨대, 내 눈이 다말로 와서 내가 보는 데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다윗이 사람을 그 집으로 보내어 다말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암눈의 집으로 가서 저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비 암논의 집에 이름에 암논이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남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싫어하고 가로되 모든 사람을 나가게 하라 하니 다 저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내네 손에서 먹으리라. 다말이 자기에 맞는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 오라비 암론에게 이르러 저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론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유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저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비여, 오랍, 나를 욕되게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치 못할 것이니, 이 괴악한 일을 행치 말라. 내가 이 수치를 무릅쓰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괴악한 자중 하나가 되리라 청컨대 왕께 말하라 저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치 아니하시리라 하되 압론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으로 억지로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압론이 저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이왕 연애하던 연애보다 더한지라 고 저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다말이 가로대, 같이 아니하다. 나를 쫓아 보내는 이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론이 듣지 아니하고, 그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어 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론이 하인이 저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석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쟤를 그 머리에 무릅쓰고 그채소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크게 울며 가니라. 그 오라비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되 내 오라비 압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저는 내 오라비니 누이이야 시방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인하여 근심하지 말라. 이에 다말이 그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철앙하게 지내니라. 다윗왕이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이 그 누이 다마를 압론이 욕되게 하였으므로 저를 미워하여 시비간에 말하지 아니하니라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왕께 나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어오니 청컨대 왕은 신복들을 데리시고 이 종과 함께 가사이다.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우리가 다갈 것이 없다 네게 누를 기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간청하되 저와 가지 아니하고 위하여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가로되 그렇게 아니하시려거든 청컨대내형압론으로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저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압론과 왕의 모든 아들을 저와 함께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사안들에게 분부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압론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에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에게 압론을 치라 하거든 저를 죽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맹을 내라 한지라 압살론의 사환들이그 분부대로 압론에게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저희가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이색의 이름에 왕이 곧 일어나서 그 옷을 찢고 땅이 엎드러지고 그신복들도다 옷을 찢고 모셔선지라.다이색형 심화의 아들 요나답이 고하여 가로되 내 주여 소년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지 마옵소서.오직 암놈만 죽었으리이다. 저가 압살롬의 니 다마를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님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라운즉내 네 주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괴념하지 마옵소서 암놈만 죽었으리라. 이에 압살롬몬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소년이 눈을 들어보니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더라. 유나답이 왕께 구하되 왕자들이 오나이다. 종의 말한대로 되었나이다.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대성 통곡하니 왕과 그 모든 신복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구슬왕 암미후리 아들 달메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 아들이 나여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구슬로 가서 관지 3년이라. 다이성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여 간절하니 암노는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14장. 수르야의 아들 유합이 왕의 마음이 아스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두고 와야 보내어 거기서 슬기 있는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이르되 청컨대 너는 상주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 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여차여차히 말하라고 하는 말을 그 입에 넣어주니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구할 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가로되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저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대답하되 나는 참 과분이이다. 남편은 죽고 아들 둘이 있더니 저희가 들에서 싸우나 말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저가 이를 쳐 죽인지라. 온족속에 일어나서 왕의 계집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 동생을 죽인 자를 내어 놓으라. 우리가 그 동생 죽인 죄를 갚아 저를 죽여 사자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 즉, 저희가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시를 세상에 끼쳐 두지 아니하겠나이다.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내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두고와 여인이 왕께 구하되, 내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아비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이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가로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네게로 데려오라. 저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여인이 가로되 청컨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생각하사 원수 갚는 자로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려워하나이다. 왕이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아들이 머리칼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인이 가로대 청컨대 계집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으로 내주 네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가로대 말하라 여인이 가로대 그러면 어하여 왕께서 하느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도모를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셨으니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시면 그 내어 쫓긴 자를 집으로 돌아오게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모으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어 쫓긴 자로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않게 하시나이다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종왕께 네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을 나를 두렵게 함으로 개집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면 혹시 종에 청하는 것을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산업에서 끊을 자는 손에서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계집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시이니이다 원컨대 왕의 하나님 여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게 묻는 것을 숨기지 말라. 여인이 가로되 내주 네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가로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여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내주 네 왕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옵나니 무릇 내주 네 왕의 말씀을 차로나 우로나 옮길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족 요압이 내게 명하였고. 저가 이 모든 말을 왕의 계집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이 형편을 변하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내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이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여락하였으니 가서 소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가로되 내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받은 줄을 오늘날 아나이다 하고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가로되 저를 그 집으로 물러가게 하고 내 얼굴을 보지 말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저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습니다. 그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 머리털을 깎을 때에 달아본 즉 왕의 저울로 2 0 3개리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땅의 이름은 다말이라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을 예루살렘에 있을 때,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사람을 보내어 부르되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그 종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놓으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놓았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와서 압살롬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놓았느냐? 압살롬이 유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 사람을 내게 보내어 너를 이리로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어 구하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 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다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내가 나로 왕의 얼굴을 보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가함이라. 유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 말을 고함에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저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절하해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